내년에 한 중반기 정도에 큰 나라의 별이 떨어진다. 이제 경제가 지금은 이제 지금보다 더 안 좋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대한민국의 운세를 한번 봐주시죠.
음, 내년에 한 중반기 정도에 큰 나라의 별이 떨어진다.
어,
어? 더 큰 분이 이제 돌아가실 거예요. 어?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경제가 지금은 이제 지금보다 더 안 좋다.
어, 그래요?
어. 지금보다 더 안 좋다. 어? 그러니까 올해보다, 어? 임인년보다 계묘년은 더 안 좋다. 힘들다 그러는 거죠. 응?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또 네 밥그릇 내 밥그릇 마지막으로 싸우는 거야. 왜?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뭐가 있어요? 총선.
음, 네.
총선이 있기 때문에 이제 또 공, 정치적으로는 또 공천이다 뭐다 이래갖고 또 네가 맞냐 내가 맞냐 또 이렇게 서로 분란이 생기고 지금보다 더 많이 풍파가 올 것이다. 어? 그러니까 내 밖으로 싸우는 네 밖으로 싸우는 거야. 내 밖으로 안 뺏기려고. 그러니까 지금은 그대 그나마 좀 나은 거야. 내년에는 격동의 시대다. 말 그대로 한마디로. 격동의 시대. 정치적으로는 서로 간에 네 밖으로 풍파가 지금보다 더 많이 올 것이고, 경제는 올해보다 더 안 좋을 것이고, 그리고 나라의 큰 분이 이제 돌아가시고, 그리고 화재도 이제 좀 크게 날 것이고, 화재로 인해서 또 좀 풍파가 또 일 것이고,
돌아가신. 좋은 일은 없나요?
좋은 일보다는 그래도 근심 걱정이 많다. 그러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머리가 아프겠지. 그 옆에, 그러니까 대통령이 잘해서 잘 된다 하면 그렇게 하겠죠. 항상 그 옆에 밑에 보좌진 참모, 어? 하신 분들이 보필을 잘 해주셔야 돼. 그러니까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, 나라의 국운이. 왜? 지금으로 말하면 쇠퇴기예요, 쇠퇴기. 빚도 많고 경제는 힘들고, 어? 그 나라에 그냥 사건 사고도 많을 것이고, 어?
그럼 어떻게 되겠어? 여기저기서 나 살려줘, 나 살려줘 막 서로 막 그러고. 그리고 나서 하반기 정도 돼야 이제 집값도 안정이 되고 경제도 조금 낫고 전쟁도 이제 끝나고 우크라이나 그 전쟁도 내년에는 끝날 거예요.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다 이렇게 좀 안정을 찾아가 하반기. 근데 상반기 중반기에는 너무 힘들어 막. 근데 하반기에 갈수록 좀 이렇게 풍파치는 이런 게 좀 잔잔해진다. 그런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조금 올해보다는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보다는 조금 나을 거예요.
음,
왜?
알겠습니다.
대통령님의 기운도 너무 안 좋고, 어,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아.
알겠습니다.
네, 그러니까 내년에는 그렇다고 해서 안 좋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내가 와, 내 경제가 너무 안 좋으니까 나도 힘들어 이러시면 안 돼. 그럴수록 기도 정진하시고 내 마음을 온전히 딱 붙잡고 가신다면 반드시 거기에서 기도 성취 이루어질 겁니다. 소원 성취 할 것이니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, 경제가 이 집이 밥집이 잘 되고 이 집이 안 된다 해서 내가 안 그래서 고민할 필요 없고 내가 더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. 그 길만 알면 돼, 길만. 그러니까 상처 있다고 해서 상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? 치료받으면 돼. 흉터는 남겠지만 그래도 상처는 났잖아. 경제가 안 좋다고 해서 내가 가만히 안 좋은데 이러고 살 사람 다 살잖아요. 그거 똑같이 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힘차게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